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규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요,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 법인으로 양심카가 설립이 된 이후로 이제 저희들이 가지고 있었던 차량을 원가 이하에 처리하는 또 마지막 기회의 차량을 한 번 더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어, 가장 인기가 많은 차종, 그러니까 가장 많이 찾으시는 차종 중에 하나인 이큐구백을 설명시켜 드릴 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가성비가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늘 보여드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그 가성비에 딱 초점이 맞는 그런 차량입니다. 십팔 년식의 용도 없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마찬가지로 이번 차량도 럭셔리 모델이지만 옵션이 또 충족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가성비를 논하시고, 그리고 운전하실 때 그 반자율 주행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품들, 그리고 개선품들이 많이 들어간 차량 찾으신다 그러면 양심카에서 요번에 차량을 판매하는 가격이 절호의 찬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바로 구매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외관부터 또 차례차례 설명시켜드릴 테니까 거기에서 다가오는 즐거움들을 한번 느껴보시고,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 무려 사월 등록의 차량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생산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가장 끝물에 생산된 차량입니다. 그 끝물이라고 하면 중고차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어, 가장 개선품이 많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때까지의 쌓여진 그 경력을 통해서 부품들이 많이 공급이 될 때 이제 개선품 사항들로 많이 추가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십팔 년식의 형식 모델을 굉장히 많이 찾으시고요. 그리고 연식이 오래 나지 않았음을 통해서 다가오는 그 차량의 실내 컨디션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는 거고요. 이번 차량도요, 완전 무사고에 또 용도 없는 개인 용도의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인지 더욱더 가격적인 측면을 나중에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외관적인 측면을 보셨을 때 럭셔리긴 하지만 추가 옵션들 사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앞쪽에 레이더 센서, 제네시스 센스 패키지에 해당하는 레이더 센서와 함께 이 차량은 또 십팔 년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 데이라이트, 디알엘의 형태를 띠고 있는 라이트가 헤드램프를 감싸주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에는 안개등까지 들어가게 되는 아래쪽에 이 라이트까지 들어갑니다. 어, 밑에 있는 안개등은 방향지시등까지 나타내기 때문에 오히려 운행하실 때 이큐구백이라고 하는 모습들을 그대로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차량의 모습이고요. 자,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크롬 몰딩의 이러한 sputtering 휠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큐구백을 상징할 수 있을 때의 그 날렵한 그 휠들의 모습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저희들 자신 있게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외관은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검정색 블랙바디를 장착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검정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더욱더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되고요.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십팔 년 사월식의 모델 다만큼이나 이 차량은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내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고 닫기가 굉장히 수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넓은 공간의 트렁크, 제가 지금 막 이렇게 널브러져 놨는데 이러한 공간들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큰 공간의 트렁크까지도 함께 갖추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이 보셨을 때 윈도우 커버라든지 이런 것들도 함께 그대로 가지고 계시니까 이런 것들 그냥 무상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비닐들 아직까지도 남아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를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잡고 당기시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여기에 이런 비닐들까지도 여전히 그대로 남아있다는 게 이 차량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더욱더 개인 용도의 차량을 찾으시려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 차량 제가 가격적인 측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마지막에 끝까지 지켜보셔야 되고요. 이 차량은 검정색이지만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완연한 검정색이 아닙니다. 완전 블랙의 그 딥한 블랙 색상이 아니고 펄의 느낌이 또 들어가 있는 그 블랙 색상입니다. 그래서 약간은 다크 계열과 검정색 계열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이 차량에서 더욱더 드러나고요. 그게 바로 이큐 구백이 자랑하는 그런 블랙 색상이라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년 사월식입니다. 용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니만큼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이 차량의 컨디션들 어떻게 관리되어 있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안쪽에는요, 썬팅 자체도 굉장히 고퀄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큐알코드가 들어가 있는 루마 썬팅인 것 같죠? 루마 썬팅이 들어가 있고요. 큐알코드가 있는 썬팅 자체가 굉장히 비싸다라는 고가의 썬팅지가 사용됐다라는 게 네, 드러나는 그런 썬팅지도 함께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쪽에는요, 너무 잘 아시다시피 검정색입니다. 제가 불을 켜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라이트를 켜서 안쪽으로 보여드리게 되면 가죽의 관리 상태들이 정말로 좋습니다. 반짝반짝하게 지금 빛나고 있는 상태들 십팔 년 사월식이고요. 그리고 간단하게만 봐도 이런 비닐들도 아직 안 떼셨습니다. 어떤 무늬를 칠해서 이런 형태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처음 받으실 때, 출고하실 때부터 붙어있는 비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 떼주셔야 된다는 게 영상의 특징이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뭐 도어는 잘 아시겠다시피 메모리 시트와 여러 가지 부품들은 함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와 안쪽에 들어가는 전동 시트들은 함께 보여지는 이큐 구백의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네시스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이 옵션 어마어마한 금액을 자랑하고 있는 만큼이나 이 차량의 기능을 더욱더 추가시켜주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큐 구백은 반자율 주행의 옵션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걸 선택을 하시는 게 좋다. 보험료를 특약으로 할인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기능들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 여기 사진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 그대로를 찍어서 보내주시면 보험료 특약 할인까지도 무려 오 퍼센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안쪽에 들어가 볼 텐데 십팔 년 사월식이라 그런지 더욱더 매력이 느껴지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안쪽에 타서 키로수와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릴 텐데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이 차량 안쪽에 타서 내용 보시면서 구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어쨌든 이 차량은 럭셔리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소프트 클로징이나 여러가지 추가로 편의 기능은 들어가 있진 않지만 이 차량을 운행하실 때에는 부족함이 없으실 겁니다. 분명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큐 구백은요, 이 등급에 상관없이 그 편차가 가장 적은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앉아서 시동을 걸고 있지만 그 부드러운 질감 자체, 그리고 조용한 정숙함들은 이큐 구백을 상징하는 느낌이니까 그런 것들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있는 계기판 보여드리겠습니다. 계기판은요, 키로수를 설명을 하는데 십일만 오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인지 약 사천 킬로미터 정도의 보증기간이 남아있습니다. 십팔 년 사월 등록이기 때문에 오 년을 넉넉히 잡아도 이십삼 년 사월까지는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인지 더욱더 깨끗하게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의 모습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요, 럭셔리라서 뭐 상당 부분들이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가죽의 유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상태입니다. 상태. 이큐 구백을 보셨을 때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 만약에 신형 에쿠스가 되더라도요, 상태적인 부분들을 무시하고 이 대형차를 구매하신다 그러면은 정말로 싸지 않는 이상 고르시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큐 구백도 이 정도 가격, 제가 말씀드릴 가격, 뭐 물론 되게 저렴한 가격이긴 하겠지만 저희도 요번에 특가로 판매하는 차량이지만 상태적인 부분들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안쪽에도요, 요런 분들, 가죽의 상태들, 가죽의 질감들, 요런 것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흰색이 들어가 있는 건 저희들이 이거 광택제를 바르다가 중간중간에 이게 통풍열선 시트가 되기 때문에 구멍이 뚫려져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조금씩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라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조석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함께 들어갑니다. 그리고 도어라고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내가 뒤로 누워있든 간에 이 차량을 안전하게 내릴 수 있게 시트 포지션도 이동이 된다라는 것들, 그래서 walk-in 시트까지 함께 장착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십팔 년식입니다. 십팔 년식이라, 어, 근데 여기에 비, 여기도 아직 비닐이 있네요. 아직도 비닐이 있습니다. 이런 걸 보시면 사실 저도 옆자리에 타면 이런 거 비닐 떼기 마련이거든요. 하지만 아직 남아있다라는 걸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 차량에 관리했던 사람은 한 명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 옆자리에 타신 분들도 신경을 안 쓰실 만큼이나 혼자 타신 차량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당연히 이렇게 씨디 체인저가 나옵니다. 씨디 체인저는 간단하게 손가락으로 딸깍딸깍 해서 넣으실 수 있는 이러한 자세들을 가지고 있고요. 어, 아쉽긴 하지만 한 개의 씨디 플레이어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디브이디 플레이어랑 함께 작동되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용하실 때 편리하게 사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안쪽에는요, 이렇게 공조장치 패널, 그리고 시계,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후진을 넣게 되면 보여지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선예도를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품 내비게이션과 정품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핸들을 돌렸을 때의 조향각 센서도 함께 표시되는 게 이 차량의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소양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실 때 어렵지 않으실 거고요. 핸들 열선까지 이 단으로 조절되는 차량임을 보여드리고 키까지, 카드키까지 세 개가 다 함께 놓여져 있는 차량입니다. 무선 충전 패드는 기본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봐주시면서 이 차량 EQ900 럭셔리지만 그래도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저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이 차량 설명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의 측면을 설명을 안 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비닐 보이시죠? 그리고 아래쪽에 발판에 있는 비닐, 이런 것들도 보이시죠? 이런 것들도 아직 안 떼셨을 정도면 뒤에 타시는 분들도 사실은 이게 신경 쓰여서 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그냥 똑같은 색상으로 투명한 색으로 돼 있으면 뭐 그렇다 넘어가지언정 이 차량은 파란색 비닐로 또 씌워져 있거든요. 하지만 이걸 안 떼셨다는 거는 뒷좌석에 정말 많이 타실 일이 없으셨다라는 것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비닐 자체도요, 이런 데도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런 데도 비닐이 남아있을지 몰랐는데 이런 데도 아직 비닐이 남아있고요. 지금 심지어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 부분도 비닐로 남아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이시는 이런 데도 아직 다 비닐이 남아있습니다. 전 떼지 않을 겁니다. 떼지 않을 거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운행하시면서 새 차 같은 느낌을 한번 받아보시기 위해서 제가 그대로 남겨둘 테니까 한번 떼보시기 바랄고요. 제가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타게 되면 어, 이런 느낌입니다. 사실은 EQ900 럭셔리도 사실 뒷좌석 공간에 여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면 등급 따라 차량의 크기가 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간혹 고객님들께서 모르시는 분들이 차량의 크기가 상관이 있냐, 오 점 영이랑 삼 점 팔이랑 크게 차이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당연히 네, 럭셔리를 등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컴포트 시트는 빠져 있고요. 하지만 이 차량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상태적인 측면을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공조장치 패널, 쓰리존의 공조장치, 그리고 내려가시게 되면 열선 시트, 그리고 앞쪽을 조절하실 수 있는 이런 버튼까지 함께 마련되어 있고요. 십팔 년 사월식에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럭셔리여도요, 이렇게 뒷유리에 커튼까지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디아이에스 조그 셔터까지 함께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용하시는 데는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뒷좌석도 너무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깨끗하게 보여지는 이 차량의 모습들입니다. 왜 이런 비닐을 안 떼셨을지 의구심이 가질 정도로 굉장히 또 오랫동안 타셨을 차량인데 이 차량 제가 봤을 때는 보증기간도 여유롭게 남아있고요. 그리고 정말로 깨끗하게 사용하셨던 그 성격을 소유하고 계셨던 그분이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드리면서 제가 이 차량 정리하는 영상으로 넘어가서 가격적인 측면들 꼭 놓치지 않으셔야 되는 그 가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떠십니까? 양심카에서 가져온 정말 또 한 번의 어, 원가 절감, 그러니까 원가보다 이하로 판매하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차량도요, 십팔 년 사월식에, 그러니까 십팔 년 사월식은 사실 조금 드문 연식의 차량이긴 합니다. 하지만 저희도 요번에 정말로 저렴하게 판매하고요.
어, 완전 무사고의 기준, 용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뒷좌석이나 앞좌석에서 보셨다시피 상태적인 측면들은 당연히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라는 것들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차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좀 저렴하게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EQ900 구매를 대기를 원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는 꼭 놓치시면 안 된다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번 차량 그리고 제네시스 센스 패키지 그리고 사륜까지 들어가 있는 추가 옵션이 굉장히 또 추가로 들어가 있는 럭셔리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욱더 보시기에는 이큐구백을 타시기에는 선택을 하시기에는 이런 옵션들이 분명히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겠고요. 이번 차량 판매하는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삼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삼천삼백사십만 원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을 한번 준비해봐 드렸고요. 보시면서 뭐 부족하거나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나올 테지만 이큐구백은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시지 마시고 바로바로 연락 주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저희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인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